미국에서 엄청 모범적인 동맹국이라고 칭찬한 건 뭐야? 자기 뜻대로 다 들어줬으니까. 안 들어준 게 뭐 있어? 3,500억 달러도 줬잖아. 지불하는 조건만 바꿨어요. 그대로 지불하면 망할까 봐 두려워서 간신히 망하지 않을 정도로 지불 조건 바꾸고 해줄 거 다 해준 거야. 사실은 굴종시트 맞은 거야. 근데 이제 와서 그거 갖고 싸우면 뭐해? 어떡하려고 계속 싸움질하고 지랄이야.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그때는 안 싸워야 되잖아. 끝까지 당파 싸움하다 어떻게 돼? 임진왜란 날 때 어떻게 됐어? 선조 도망가시고 당간 우리들 다 같이 그냥 당파 싸움만 끝까지 하다가 나라 빼앗기고 나중에 구한말이 어떻게 됐습니까? 우리가 또 똑같이 돼. 지금 위기잖아요. 위기는 어때? 힘을 합쳐야 돼. 한강의 기적을 이룬 건 그 못 살던 나라가 잘 산 건 뭉쳤기 때문이야. 싸우더라도 도와줄 건 도와줘야 되는 거지. 그리고 도와주게 하기 위해서는 여당이 여당다워야 돼. IMF를 극복할 때 어떻게 했어? 그 서로 힘을 합쳤잖아. 힘을 합치게 하려면 상대를 이해해주고 상대를 사랑해줘야 날 도와주지. 아니 뭐 야당 말살하려고 해. 국힘 같은 내란당은 없애야 된다 하면서 계속 특검 특검 이러고 있으면서 우리 도와줘. 자기는 막 때려. 야당을 여당이. 그러면서 막 때리고 죽이겠대. 내란 특검해서 막 다 잡아들여. 박성재 잡아들이고 누구 추경호 잡아들이고 황교안 잡아들이고 막 이래. 그러면서 우리 도와줘. 국익을 위해서. 말이 됩니까? 이 새끼들아. 잘해주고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우리 잘하자. 손을 내밀고 야당도 이럴 때는 잠시 공격을 멈추고 손을 잡고 어떻게든 이 시기를 돌파해야 돼. 한 목소리로 국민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아픈 시기에 국민 여러분, 저희들이 똑바로 못해서 죄송합니다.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. 이렇게 많은 돈을 다 빼앗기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경제가 휘청거릴 정도로 이 돈이 누구한테 나옵니까? 국민의 세금으로 나와. 앞으로 젊은 세대가 이걸 다 짊어져야 돼. 잘못했다, 미안하다, 죄송하다 해야 돼. 그리고 우리 할 수 있다. 우리가 금모으기 운동했어요. IMF 때. 왜 그랬을까? 나라 큰일 났다고, 죄송하다고. 위에 정치인들이 다 사과하고 막 아픔 느끼니까 국민이 그 모습이 아파서 금모으기도 하고 괜찮다 하자. 누구도 정부를 원망하지 않았거든. 지금도 똑같아요. 원망할 필요가 없는 거야. 다 아픔 느끼면서 어떻게든 이 난관을 타개하려고 해야 되는 거지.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뭘 잘했는데 정부는 다 뺏기고 와서 안 망하니까 된 거야? 그리고 야당 너희들은 뭘 잘했는데. 둘 다 잘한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네가 잘했느니 내가 잘했느니 하지 말고 마음을 합쳐서 국민과 같이 이 아픔을 느끼고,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을사년 국치죠. 나라를 뺏겼어. 을사조약. 항상 역사는 반복돼요. 그래서 나라를 뺏기지만 않았을 뿐이지 국치를 당한 거랑 똑같아. 이 아픔과 수치를 느껴야 되는 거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